반갑습니다. 모모의 하루 모하티비입니다. 이제 사백삼십삼 주기고요. 중간 점검 녹화고요. 하나하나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베이스는 이런 식으로 해놨습니다. 베이스 이인실식으로 해서 총 열여섯 명이 생존할 수 있는 시설물로 만들었고요. 식량은 이렇게 이산화탄소 채워서 보관하게 했고, 물은 이렇게 피처 펌프로 이런 식으로 이용해서 여기 팔백 킬로그램 미만으로 됐을 때만 펌핑이 되게끔 바꿔놨고요. 그래서 펌핑해서 필요한데 물, 베이스에 필요한데 물 쓰게 되겠죠? 이렇게 해놓은 이유는 피처 펌프를 쓸, 물을 펌핑해야 되는 곳이 베이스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해놨고요. 베이스에서 나오는 이 길목, 이 길목에는 염소를 가득 채워서 exosuit dock 있는 곳에다가 이렇게 놨어요. 이걸 놓은 이유는 아이들이 슬라임 지역을 가서 채굴을 하거나 아니면 오염된 흙을, 식중독에 오염된, 오염된 흙을 건드리거나 아니면 세균을 묻히고 들어왔을 때 듀플 몸에 묻는 게 아니라 exosuit에 묻혀서 오거든요. 근데 exosuit에 묻혀서 들어오게 되면 여기에 걸어놨을 때 이 독에 세균이 묻어서 애들이 이거를 소독하는 작업을 별도로 또 해야 돼요. 그래서 그거는 추가 작업이기 때문에, 자동적인 추가 작업이기 때문에 그 작업을 안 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염소를 채워놓고 이 시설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이산화탄소가 내려올 거니까 여기 탄소 스키머 하나 달아줬고요. 기체 압축기는 되게 오랜만에 썼죠. 그래서 압축 계속 하게끔 만들어 놓은 거고요. 전해조 같은 경우에는 원래 계속 썼었고, 열여섯 명이기 때문에 여덟 명씩 잡아서 총 여, 총 두 개의 전해조가 필요해요. 하지만 여기 추가적으로 여기 전해조, 임시 방편으로 만들어 놓은 전해조고요. 이거는 우주에다가 올리는 작업을 하게 될 거예요. 이 전해조는. 이건 추후에 제가 작업을 또 이어서 하겠지만 여기에다가 산소를 가득 채울 거예요. 가득 채워서 여기 막을 거고요. 그리고 이곳에다가 증기터빈 하나 놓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놓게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렇게 막을 거고요. 그래서 여기다 산소를 채워놓은 거예요. 이산화탄소가 조금이라도 있으면 이산화탄소가 여기 가로 막게 될 거고요. 그렇게 하고 음, 센털 베리 키우고 있는데 지금 염소가 기체 정리가 안 돼서 지금 여기 채굴하는 명령을 주긴 해, 준, 저, 줘 놓긴 했는데 기체가 빨리 내려와야 염, 이거 센털꽃이 잘 자라니깐요. 그리고 여기는 버그 이용한 냉각 시, 시설물을 만들어 놓은 거고요. 금 아말감으로 배터리를 지어놓고 배터리를 충전을 시켜 놓으면 칠십오 도로 고정되는 버그가 있어요. 그래서 그 버그 이용해서 냉각한 시설물이고요. 음, 또 여기, 아, 어제 제가 패치 내용을 만들다가 아는 건데 몰리큐어 포지에 흙이 없어졌어요. 몰리큐어 포지? 아무튼 여기에 흙을 만드는 시설이 있었는데 없어졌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전력 분자포지, 예, 그쵸. 분자포지 그냥 한글 씁시다. 영어는 너무 어려워. 여기는 전력, 모든 베이스의 전력을 이걸로 해결해요. 여기 석유 발전기 세 개랑 천연가스 발전기 여섯 개. 거의 근데 석유 발전기만 돌아요. 천연가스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천연가스를 만들어낼 석유정제소죠. 그리고 석유도 만들어낼 석유정제소. 석유를 많이 사용했네요. 추가, 추가를 하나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추후에 추가를 별도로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산화탄소를 없애기 위해서 만들어 미끄러, 미끄리, 미끄럼틀이, 미끄럼틀이란다. 미끄리들. 미끄리들 같은 경우에는 무한 증식을 쓰고 있는 거기 때문에 계속 증식해서 이산화탄소가 이제 거의 소모량이 많아질 거예요. 미끄리들 키우기 시작하면 소모 엄청 빨라지거든요. 그래서 소모량이 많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우주! 우주 설명을 안 했구나. 우주는 이런 식으로 해놨습니다. 지금 방향이 반대죠? 독의 방향이. 독의 방향이 반대인 이유는 듀플이 와서 반대니까 여기다 벗어나요. 다섯 명이. 다섯 명이 벗어놓게 되면 나머지 다섯 명이 이 제트슈트를 입고 날아가서 여기 작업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독 방향이 반대로 이렇게 찢어져 있는 거예요. 자, 이어서 쭉쭉쭉 라치님 어서오세요. 이어서 쭉쭉쭉 가도록 하겠습니다.